1월 20일 새벽 5시 토트넘과 맨시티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던 벤탄쿠르 선수도 복귀해 출전하게 됐습니다. 지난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손흥민과 페리시치가 언쟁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런데도 오늘 경기 같이 선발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은 결과적으로 토트넘에게 완벽한 전반전이었습니다. 맨시티는 경기 초반부터 많은 슈팅과 높은 점유율을 가져갔지만 기회가 결국 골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아스날전 실수로 첫 번째 골을 허용했던 요리스 골키퍼는 38분경 굴절된 공을 슈퍼 세이브를 하며 다시 폼을 찾은 듯 보였으며 35분에는 벤 데이비스의 크로스를 받은 손흥민이 좀처럼 보기 힘든 헤더까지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조금씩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토트넘은 44분경 상대 골키퍼의 안일한 패스와 오늘 복귀전을 치른 벤탄쿠르의 압박이 성공하게 되면서 공이 클루셉스키에게 흘렀고 기회를 완벽히 처리하면서 골로 연결시켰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달랐습니다. 맨시티의 압박이 강해졌고 토트넘의 공은 중원을 넘기기 힘들었습니다. 심해진 압박과 잦은 실수로 인해 계속해서 기회를 주게 되었고 결국 후반 시작 5분 만에 토트넘은 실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맨시티 선수는 너무 편하게 페리시치를 돌파하며 크로스 기회를 얻었고 흘러나온 공을 알바레즈가 골로 연결시키면서 토트넘을 추격했습니다. 마레즈 선수를 마크 중이던 페리시치는 불과 2분 만에 또 다시 놓치게 되었고 그대로 홀란드에게 공이 가면서 이를 헤딩골로 장식하였습니다. 결국 2대2 동점 스코어를 만들면서 분위기를 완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페리시치는 공격도 안되고 수비마저 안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후반 59분 클루셉스키의 완벽한 cutback 패스를 받은 페리시치는 정말 좋은 자리에서 슈팅 기회를 얻었지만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버렸고 다시 격차를 벌릴 기회를 놓쳤습니다. 여기까지도 괜찮았습니다. 아직 토트넘에게도 기회가 있었고 현재 2위인 맨시티이기 때문에 무승부로 끝이 나도 나쁘지 않은 결과였죠. 하지만 후반 63분 페리시치는 또 다시 어이없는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수비를 하던 페리시치는 무리하게 커팅하려 달려들었고 이를 가볍게 제친 마레즈는 활짝 열려버린 사이드 공간을 돌파하며 추가골을 기록하였습니다. 전반전 토트넘은 희망을 보았지만 후반에 연속된 실책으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모습에 팬들은 경악했습니다. 정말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이번에는 공격적으로 아쉬운 부분도 많았지만 문제는 수비적으로도 무려 3번의 실수를 하면서 팀에게 패배를 안기게 했습니다. 2대4로 패배했지만 마지막 마레즈의 골은 콘테 감독이 변화를 주면서 한 골이라도 만회해보려다가 먹힌 골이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앞선 3골은 이렇게 쉽게 골을 내줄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날 만큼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맨시티 킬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맨시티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손흥민 선수도 이날은 침묵하면서 아쉬웠는데요. 슬럼프와 전술적인 변화, 호흡이 맞지 않는 동료 등 많은 것이 겹쳐서 굉장히 힘든 생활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고난과 역경을 견뎌내서 선수로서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